열네 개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개, 열세 개. 딱 열세 개 딱 씌워놓고 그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똑같이, 그죠? 심어짜기니까 똑같잖아. 오늘 심어짜기도 복습. 뭐 이게 요렇게 적당히 싹 사이즈가 맞아서 요 위에가 걸리면은, 살짝만 걸리면은 이게 해서 전체적으로 여기 약간 테두리가 있기 때문에 안 빠지더라고요. 네? 요게 약간 테두리가 있기 때문에 안 빠져. 그러니까, 어, 그렇게 잘 조정을 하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보면, 한 개를 해보면은 그게 이제 나오잖아. 어떻게, 아, 내가 어느 정도 힘 조절을 해서 해야지 얘를 맞출 수 있겠다는 게 나오니까, 예. 예, 이렇게 됐네요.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해서 살짝 이제 구멍이 좀 타이트하다 하면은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. 요렇단 말이야. 예? 요렇게 됐는데 이게 타이트하다, 아, 좀 빡빡해 하면 어떻게 이 요, 요 줄들을 요거를 얘들을 당겨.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은 살짝 그 유격이 커져요, 요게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다가 조정을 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, 응? 살짝 살짝 커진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거 안 들어가게 하면 안 되잖아. 들어가게는 해줘야지. 이렇게 들어가게, 그지? 응. 들어가게, 이렇게 딱 들어가게. 요만큼 이렇게 들어가면 안 빠진다니까, 저기에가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네. 그렇게 하시면 되고.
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두 줄 꼬아엮기를 하든 그냥 한, 바로 그냥 막엮기로 하든 그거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되고, 그냥 바로 할까요? 바로 하지 뭐. 이거요? 십오 센티미터로? 십오 센티미터는 안 했어요. 십오 센티미터로 해도 될 수도 있어. 근데 불안에 떨지 말고 십팔 센티미터, 그래봐야 요만큼인데 삼 센티미터인데. 네, 열다섯 줄에서 열세 줄로 수정을 했어요. 뭐 이, 이거는 뭐 별게 없잖아. 그냥 막엮기인데. 네. 이렇게 간격이 좁을 때는 어떻게 해요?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왔어. 그죠? 이렇게 갔다가 왔어. 이 간격이 좁아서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갔다가 옵니다. 갔다가 와요. 이렇게. 이거 경사를 내가 얼만큼 할 건가는 알아서 해야 되지, 그지? 이렇게. <laughs> 토하면 곤란하지? 예. 요렇게 해서 들어가만 주면 되잖아요, 그죠? 들어가 줬다. <laughs> 그냥 해요. 저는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. 옆에가 있어서. 제각각이면 또 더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이쁘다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엄청, 엄청 여기 엄청 들어와. 아이. 음.
요거 날 때도 짧고 이래가지고, 예, 금방 짜요. 예. 좁아졌다? 이게 요거를 날 때를 당긴다. 하다 보면은 어떤 때는 아 겨우 들어갈 때도 있고 이래요. 그럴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하시고, 이게 크다 그러면 굳이 얘를 당길 필요가 없지, 그지? 음. 음. 하다 보면 그게 일정하게 되나? 그래도 이제 요 정도 되면은 될 것 같아. 해서 아 요렇게 해서 요거 실제 아주 작은 그거 하나 들어있더라고. 등, 이, 어, 요 불이. 다른 스타일로다가요. 생라탄. 생라탄 햇볕 보여주지 마세요. 햇볕 보여주면 다 바래요. <laughs> 예, 생라탄은 그냥 햇볕 직접 보여주면 별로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몇 줄짜? 난 저거는 열 줄 짰는데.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이게 너무 많이 짠다고 꼭 이쁜 건 아닌 것 같아. 어때요, 여러분? 응? 많이 짜야지 이쁜 거? 대답이 없네. <laughs> 많이 짜야지 이쁜 거 아닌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서는 예, 많이 안 짤라고. 그냥 짰다 이러면 되지. 몇 줄 할까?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줄, 여섯 줄, 여섯 줄, 다섯 줄. 예, 그거는 알아서 하세요. 다섯 줄, 여섯 줄만 짤까 봐요. 다섯 줄, 다섯 줄.
예, 조금만 짜, 짜지 뭐 길게 짤 것도 없어. 그리고 요거 이제 엮어 마무리 해야 되니까 이 정도면은, 예, 남다르게 내가 했다 요거지. 요거 진짜 뭐 저 한 염색줄 한 줄밖에 안, 한 줄도 안 들어갔어. 응. 그리고 이 길이면 충분해. 뭘 길게 해서 막 걸리적거려 가지고 자를 게 없어. 그 모든 건 누가? 내가 한다. 십팔 센티미터로 잘라 가지고 중심만 딱 맞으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. <laughs> 뭘 잘라? 예, 스커트 입은 거 가지고 고래 저기 해야지. 이게 축 내가 어디서 보니까는 엄청 이거를 축 늘어지게 짰더라고. 뭐 다 개성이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이렇게 상큼하게 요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음. 누가 또 그랬으면 또, 또 욕한다. 나빠요 이러면 안 되니까. 음. 근데 모르는, 모르는 사람이 알 수도 없어. 그냥 요거는 사-, 실제 힘든 거보다 성의야. 그지? 요거는 성의로다가 내가 좀 다르다 요렇게 그냥 딱 하는 거지. 음. 요렇게 됐어요. 요거는 살짝 더 경사가 졌어요. 왜냐면 볼이 좀 작아서 그랬고, 요거는 살짝 좀 더 퍼지게 했어요. 볼을 너무 밀기. 그래서. 음. 근데 이제 그런 경사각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이 맞춰.